라라 피씨방 자주 가?
자주 가긴 했어요. 근데 학교 때문에 많이 못 갔어요, 요새. 한 달 만에 간 것 같아요, 지금.
오, 별로 안 되는데. <laughs>
어, 앞에 바베큐 삼겹살 써 있던데요?
이런 데 와봤어?
아니요.
오, 진짜?
우와, 정육점 같아요.
어, 뭐 양말도 파.
어, 야, 이거 세피하는 분들을 위한 건가?
저기가 집이구만.
나 엄청 많이 입고 왔는데.
저도요. 전쟁 나가는 줄 알았어요, 집에서 나갈 때.
피씨방 왔, 오면 뭐 먹어?
네, 저는 무조건 짜게치 시켜 먹어요.
그게 뭐야?
짜파게티 계란 치즈요. 너무 맛있어요. 그 옆에서 먹는 사람 있으면 더 먹고 싶어져요.
근데 이런,
<laughs> 그러니까요.
근데 이런 거 진짜 처음 보지 않아?
이거 회원가입하고 시키, 시켜야 되지 않아요?
다리에서
회원가입 자리에서 하는 거예요.
모르겠어, 집안이라. 미안해.
여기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카카오페이로 결제하시면 됩니다. 약간 요새 인스타 릴스 트렌드 가끔.
아, 맞아, 위에.
아니, 메이플 스토리 할 때 이렇게 해요.
어, 메이플 스토리에?
진짜 가끔 메이플에 새 캐릭터 나왔는데요. 그거 이름 라라예요. 그래서 그거 키워요.
여기서 이렇게
와우. 밥 먹으러 와도 되겠네요. 여기 닭껍질 튀김이 있어요. 이거 안주 아니에요? <laughs> 지퍼도 있는데.
먹고 싶은 거 다 시켜.
아, 다 시킬게요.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.
내 뜻은 아니었고.
<laughs> 고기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요. 목살, 삼겹. 혹시 고기도 그걸로 나, 나와요? 구워 먹을 수 있게 있잖아요. 가스, 가스.
구워져서 나오겠지?
구워져서 나올 것 같은데?
아, 그렇게까지 아니군요. <laughs> 여기 있어요. 짜게치. 짜게치 먹어요. 짜파게티 계란 치즈 진짜 맛있어요. 거기다가 저는 베이컨 토핑을 하는데 <laughs> 여기 왔으니까 삼겹살 먹어봐야죠.
뭐야? 오만 천오백 원?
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
알바생님이 빡치실 듯요?
근데 보통 피씨방 오면 뭐해?
저는 솔직히 게임 그렇게 잘하지는 않아서 그냥 게임 잠깐 하다가 옛날 드라마들 봐요.
아, 어.
그리고 밥 먹고. 심지어 롤도 그냥 유미만 해요. 롤 할 때 채팅을 꺼서 해요. 엄마를 지키기 위해서.
아, 엄마를.
그거 정신 건강에 되게 좋, 좋아요.
음. <laughs>
채팅을 끄면. 같이 해요. 메이플 같이 할까요?
나 맨날 메이플 할 때마다 아이디 별거
다행이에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
요즘 아이디 찾고 있어.
이게 뭐예요? 비빔면?
이게 비빔면.
비빔면.
감사합니다.
고기 두께가 장난이 아니야.
이 정도면 그냥 밥 먹으러 얼마한데요? 진짜 맛있는데요? 완전 여기 부드러워지는데요? 이거 먹고 노래방 가면은 노래 잘 부를 듯. 역시 짜게치. 짜게치 먹어요.
맛있어?
너무 맛있어.
음, 맛있다.
이게 약간 더 부드러운 느낌, 완전 그냥 삶은 느낌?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.
라라가 왜 드라마 보는지 알겠다.
네?
이거 맛있게 먹으려면 게임 못해.
음.
약간 먹으러 오는 게 더 크지?
네, 맞아요. 먹방 찍는 것 같아요.
잘 죽는다. <laughs> 언제 피씨방을 오게 된?
요새는 집에서 밥을 해먹긴 한데요. 옛날에 배고플 때 밥 먹으면서. 근데 피씨방에서 일할, 일했을 때는
어, 일을 했었어?
내 영상 안 봤어?
어.
어.
피씨방에서 일을 해? 제목이 피씨방이죠.
아, 제목도 안 봤어?
언니.
알바를 했었어요. 재밌었어요. 그때 피씨방 그때 메뉴 있는 거 맨날 다른 걸로 다 제가 만들어서 먹었어요. 토핑 엄청 많이 하고.
그래서 아까 전에 음식 많이 시켰을 때 힘들겠다 이랬고.
네, 맞아요. 그 마음을 알거든요. 진짜 그때 알바했을 때 아무도 집을 안 가더라고요. 가끔 세수하고.
아니, 거기 피씨방 없지?
저요?
있어? <laughs> 똑같아? 비슷해?
비슷한데요. 이십사 시간은 없어요. 아마 여기가 당연히 더 편해요. 앉아서 충전할 수 있고.
거기는 케밥 하는 거 아니야?
이, 이거 있어요. <laughs> 진짜 들어. 아이스크림 장난치고 들어갈 때 한 번에 받으면은 한 시간 무료.
라라야, 오늘 피씨방 오랜만에 왔더니 어땠어?
네, 식당인데 <laughs> 컴퓨터 있는 느낌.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냄새 날 줄 알았는데요.
어, 그러게.
냄새가 안 나고 그냥 고깃집 말고 여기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맛있었어요. 재밌었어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제 채널도 어, 놀러와요. <laughs> 피디님 여기 띄워주세요.
내가 어, 여기 띄울게.
<laughs> 라라피치 <laughs> 또 봬요.